안녕하세요. 법무법인청 곽준호 변호사입니다. 유사수신 사건 또는 방문판매법 사건에 있어서는 항상 피라미드 형식의 조직이 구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아이템을 두고 그 아이템에 투자를 할 수 있는 돈을 모아오는 조직이 별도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유사수신 사건 내지는 방문판매법 사건에 있어서는 그 아이템, 즉 돈을 어떤 명분에 투자하는지, 어떤 명분으로 돈을 모으는지에 따라서 그 부분 자체가 이제 사기가 성립되는 것이고요. 돈을 모아오는 방법에 따라서 유사수신법 위반 내지는 방문판매법 위반이 되는 것입니다. 유사수신 관련된 법률 위반이라고 되려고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원금 이상의 돈을 보장해준다. 원금 이상의 돈을 보장해주고 돈을 받아왔을 경우에 유사수신법 위반이 됩니다. 그리고 방문판매법 위반이 되기 위해서는 두 단계 이상, 즉 손자 단계에 이어서 증손자까지는 수익권을 받게 되면은 그것이 방문판매법 위반입니다. 얼핏 생각하면 굳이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뭐가 있냐고 생각하시게 되겠지만은요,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돈을 모아온다, 이거 절대 쉬운 것이 아니죠. 그러려면은 은행에 저축하지 않고 신생사업에 돈을 넣는다고 한다면, 그것도 뭐 유명한 곳이 아니라 처음 듣는 곳이라고 한다면 돈에 대한 원리금 보장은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누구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을 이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원금 보장이 들어가게 되면은 유사수신 관련되는 것이 되고, 유사수신을 회피하기 위해서 원금 보장이라는 말 대신에 채권 관계, 즉 채권계로 그 가정에서 뭐 현금 보관증을 작성해 준다거나 아니면 채무 관련된 증서를 써준다거나 뭐 지급 보증을 해주는 각서를 써준다거나 약정서 대신에 쓰기도 하는데요. 결과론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수사 단계나 재판에 있어서는 작성된 서류나 또는 지급된 그 명분이 아니라 실제 어떻게 작용되는지에 따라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방문판매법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어, 나는 손자까지만 돈을 주고 그 밑에 단계에 있어서는 수익을 지급을 안 받으면 되지 않냐고 하지만은 이걸 널리 퍼뜨리기 위해서는 수익 구조를 아래 단계로 많이 가져가게끔 구조를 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법 위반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런 구조, 수당 배분 체계를 짜고 진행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추천 수당이라든지 바이너리로 인한 수당이라든지 뭐 다양한 수당을 만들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수당을 만든 사람이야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은 분명하지만, 중간에 자신도 투자자로 시작을 했다가 어느 순간부터 어? 이게 좀 괜찮다 싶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또는 자기도 어느 정도 돈 욕심이 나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러한 투자 아이템을 소개해주는 경우에 있어서 이러한 사람들이 문제가 됩니다.
이러한 분들은 자신도 투자자에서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좋은 아이템이 있다는 것을 보고 본인도 주변에 소개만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 주로 소개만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분들은 보험 관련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익수당이 높기 때문에 이 일을 많이들 하시죠. 따라서 본인이 이처럼 처음부터 이 일에 가담한 것이 아니라 중간에 어떠한 이유든 중간에 가담하신 분들이야말로 어떻게 처신하는지에 따라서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의자 또는 피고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것은 신속하게 자신의 지위를 정하기에 나름입니다. 보통 이러한 유사수신 사건이 터지게 되면은 관련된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한 명 한 명에 대한 세밀한 조사를 하는 것이 참 어렵죠. 그래서 재판을 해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본인이 그 조직 내에서 부여받은 지위나 명함 또는 수익에 대한 약정 자체만으로도 본인의 역할이 규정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수사 단계에서부터 본인의 억울함을 신속하게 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중요한 것이 이렇게 단체로 진행되는 사건에 있어서는 초반에 overshooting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overshooting을 하지 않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고 하니, 처음에 누구든 이러한 사건에 얽히게 되면 상당히 긴장하고 형사재판이라는 것이 너무나 큰 스트레스를 동반하는 것이다 보니 빨리 이것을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안 될 것에 지나치게 자금을 투여하게 된다면 나중에 그 돈으로 이 하위에 있는 사람 피해자들과 합의를 한다든지 또는 공탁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돈들을 초반에 낭비를 해서 쓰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장이 들어온다 하여 영장 깨는 거에만 급급하게 되면은 상당한 돈을 초반에 변호사 비용이고 뭐 깨, 영장을 깨준다는 변호사 비용을 쓸 수도 있고요. 또는 당장 고소가 들어온 한두 명 피해자들한테 피해금을 다 줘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한두 명의 피해자한테 돈을 다 줘버리면 나머지 다른 하위 투자자들한테 어떻게 설명할 것입니까? 영장을 벗어나려면 또 피해 사실에 대해서 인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따라서 너무 초반에 overshooting을 하지 않고 전체적인 판 구조를 잘 살펴서 힘을 쓸 때 쓰고 빠질 때 빠지면서 재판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또는 절차를 어떻게 봐가는지 타이밍을 이 보는 이것이 중요한데요. 이것이야말로 형사사건 중에서도 이러한 사기 유사 사건을 많이 해준 변호사의 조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입니다. 누구든지 형사재판을 빨리 벗어나고 싶죠. 다시금 사회에서 정상적인 생활하고 싶어 하실 텐데요. 너무 빨리 벗어나려 할수록 돈만 많이 쓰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고, 그 돈은 나중에 훨씬 더 유효한 곳에서 정말 필요할 때 초반에 돈을 썼기 때문에 못 쓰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 거듭 말씀드립니다. 너무나 마음이 성급하지만 그럴수록 전체적인 구조를 잘 깨고 있는 변호사가 언제 돈을 써야 되며 언제 합의를 해야 되고 언제 공소사실에 대해서 다투다가 언제 인정해야 되는지 또는 계속 무죄를 주장해야 될지 또는 처음부터 인정해야 될지를 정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아 이거는 영장부터 깨고 봅시다 라고 말한다면은 그 나중에 큰 후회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타이밍에 따른 대응, 이것이 처음에는 약간 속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급해 죽겠는데 더 들어온 이 영장부터 깨야 되는 거 아니냐 싶은데 변호사가 이때는 좀 호흡을 조절해야 됩니다 하고 말한다면은 그것이 속이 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쓰다는 말이 괜한 말이 아닙니다. 변호사라는 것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적재적소에서 냉정한 조언을 하는 사람이지 당장의 마음의 위로와 달콤한 말을 전해주는 사람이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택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 변호사가 미리 냉정한 말을 해줌으로써 그것에 대한 대비가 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은 유사수신 업체건 방판법이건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돈을 모아서 그 돈으로 수익을 배분해주는 형태의 자신이 속하게 되었다면, 특히나 중간에 이것에 개입하여 본인 밑에 라인이 생기게 되었다면 본인이 속한 그러한 조직이 문제가 안 되었다 하더라도 신속히 변호사와 먼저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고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이 속한 이러한 조직에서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돈을 모아오게 됐는지, 예를 들면 금투자라든지 또는 에프엑스 마진이라든지 또는 코인 투자라든지 다양한 식의 투자에 대해서 저마다 방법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특히나 수익 구조에 따른 진행 방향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저희 사무실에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